아, 짐승아, 그래, 버틸게. 알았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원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clears throat> 이거 누구야?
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앞으로도 더더욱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아, 어, 태경이었구나.
화이팅!
<clears throat> 아이고.
상무님 생일 축하드려요. 건강하시고요. 앞으로도 시청자들을 위해 재미있는 컨텐츠 방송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있을 결혼 준비도 잘하시고요. 언제나 웃음 잊지 마세요. 진심으로 생일 축하합니다. 무사 길이.
항상 고마운 상무 오빠, 오빠 덕분에 하루하루가 행복합니다. 늘 고마운 사람. 행복하길 잘 되길 바래요. 생일 축하드려요.
참나.
매일 재밌게 보고 있어요. 항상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오빠 생일 축하드려요.
아이고.
상무형, 형 덕분에 매일 힘들지 않고 너무 즐거워요. 형 덕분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뭔지도 찾게 되었고요. 항상 저희에게 힘이 되어주시는 상무형, 매일 방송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언제나 응원하고 있다는 거 아시죠? 형 생일 진짜 진짜 축하드려요.
아이고.
상무 오빠 생일 축하드려요. 오빠 덕분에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상무 오빠 생일 축하드려요. 매일 재밌게 보고 있어요. 덕분에 항상 즐거워요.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상무형님. 배그 방송을 잼나게 시청하다가 이렇게 정모도 참여하고 상무님도 만나고 해서 너무너무 좋고요. 항상 이름 기억해주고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배그를 진짜 재밌게 즐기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고 최고입니다. 생일 진짜 춘차, 축하드리고요. <laughs> 앞으로도 더더욱 긍정적으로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화이팅!
형님 생일 축하드려요. 저희를 너무 좋아해 주셔서 사랑받는 게 매일매일 느껴집니다. 건강관리는 필수. 오래오래 이렇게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슬입니다. 상무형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일 끝나고 집에 와서 상무형 방송 켜는 게 습관이 될 정도로 어느 순간부터 제 인생이 더 깊게 들어오셨어요. 항상 건강하시고 두 분 같이 게임해요. 감사합니다.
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뭐야, 이씨. <laughs>
형님 저도 생일 축하드립니다.
뭐야, 누가? 꼬닥인가?
상무 형님 생일 축하드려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laughs>
상무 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어.
상무 형님 생일 축하드리고 요즘 형님 방송 보는 낙으로 삽니다. 화이팅!
아, 아까 한준이었구나.
상무 형 생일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김 팀장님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아이.
상무 오빠 생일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후! 늘 재미있는 방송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주 못 오더라도 쭉 끝까지 함께 할게요. 다시 한번 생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
상무 형 생일 축하드려요. 선물은 접니다.
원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배움 감사했습니다. 건강 챙기시고 저희 오래오래 보아요.
상무 형님 이렇게 생일을 축하드리게 됐네요. 형님 무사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언제까지 인연이 될지 모르겠지만 같이 함께하는 동안은 서로 아프지 않고 항상 하루하루 행복하게 웃음 가득한 나날만 가득 차길 바라겠습니다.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현인가? <laughs> 아이고.
아이씨.
상무 형님 안녕하세요. 최 대표입니다. 생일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항상 좋은 방송으로 항상 즐겁게 해주셔서 항상 재미있고 너무 좋습니다. 즐거운 연애 하시고요. 항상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숙하지만 저희가 준비한 건 이제 시작입니다. 형님 생일 축하합니다.
뭐가 시작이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참. 아이고야. 얘들아, 뭐냐 이게. 아휴. 아, 이래서 안 키려고 그랬는데 그냥. 안 키려고, 안 키고 그냥 내일 낮에 킬까 했는데 떨리는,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했다고? 김 팀장이야 이건? 이건 뭐야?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love scenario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에이, 괜찮지만은 않아. 이별을 마주한다는 건 오늘이 걷던 우리의 어제 또는 내일이 없다는 건 아프긴 해도 더 부러운 상처가 더 나니까 yeah.
아유.
널 사랑했고 사랑받았으면 난 이걸로 됐어 yeah. 나 살아가면서 가끔씩 떠오르는 기억 그 안에 네
아이고, 고마워 다들. <laughs>